이분이 끼가 많아. 이분은 오히려 본인을 다 드러내요.
음,
약간 좀 푼수 같은 느낌.
음,
그게 훨씬 더 어필이 잘 돼요. 조상이 도와주는 느낌이 강해.
아, 이분.
예, 됐다. 너 이제 고생 많이 했으니까 너도 좀 풀리자.
이분은. 이분, 음,
이분이 차라리 나아요. 아까 그분보다. 미안한데.
음,
얼굴은 그분이 훨씬 이쁘거든요.
네, 맞아요.
근데 이분이 끼가 많아.
아,
그분은 약간 좀 그런 거 있잖아요. 좀 끼가 별로 없어. 예, 감추고 있는 것들 있잖아요.
음,
이런 것들인데 이분은 오히려 본인을 다 드러내요.
음,
약간 좀 푼수 같은 느낌.
음,
그게 훨씬 더 어필이 잘 돼요.
음.
사람들이 훨씬 더 진솔해 보인다. 이렇게. 이분은 누군데요 또?
이분도 이번에 미스트롯 <laughs> 나오신 분인데, 이분은 예전에 미스트롯에 나오셨다가 한번 떨어지셨어요.
예. 예.
근데 재도전을 하시는 거거든요, 이번에.
지금 괜찮아요, 이분은?
지금은 거의 우승 후보로 꼽히고 있어요, 이분도. 탑3, 뭐 이렇게.
그러니까 이분은 차라리 약간 좀 진솔한 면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, 이분. 내가 이걸 한번 봐야 되나, 미스터 트롯을.
음,
근데 아무튼 아까 그분보다 스타성을 보자 그러면 이분이 훨씬 더 뭐 예능이나 이런 데 섭외되는 것도 그렇고
음, 음,
훨씬 더 나을 수는 있어요. 이분은 여기에서 잘 돼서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운기가 좀 있습니다.
어,
아까 그분하고 이분하고 얼굴만 보면 아까 그분이 100%지. 근데 그냥 전체적으로 운기를 보자 그러면 이분이죠.
그쵸.
예. 그건 뭐 저뿐만 아니라 누구나 다 그렇게 얘기하실 거예요.
아, 그래요.
예. 뭐 얼굴이 이쁘다고 뭐 100% 운기가 들어오고 그런 건 아니에요, 솔직히.
음.
예. 그래서 제가 여쭤본 거예요. 이분도 혹시 미스터트롯 지금 나오시는 분인지. 예.
이분은 그럼 한 탑3 안에까지 들어갈 수 있을까요?
네. 충분히.
충분히.
예.
운기가 어떠세요? 이분이 그때는 왜 안 됐을까요? 그러면.
아, 우리가 그럴 때가 있어요. 나한테 이게 어떻게 보면 망신살이 들어올 때가 있단 말이에요.
음,
확 들어오고, 근데 조금 그때는 부족했을 수도 있고, 지금의 올해의 운기를 본다 그러면, 꼭 이렇게 보면 조상이 도와주는 느낌이 강해요.
음. 아, 이분.
예, 됐다. 너 이제 고생 많이 했으니까, 너도 좀 풀리자. 이런 느낌. 그냥 이분을 보면 누군가를 조금, 가족인지 누군가를 좀 보살펴야 되고, 이런 부분들이 좀 있어 보여요.
그래서 이분이 좀 벌어야 돼.
음,
잘 돼야지 내가 두루 먹여 살릴 수 있는 사람들이 좀 있어 보여요. 이분은 뭐 어떤 삶을 살고 계신지 몰라서 내가.
음. 가정사까지는 아직 잘 안 나왔고, 얼마 전에 결혼을 하신 거는 알고 있어요.
예. 이분은 이분이 잘 돼야 돼요. 예, 그래야지 이분한테 조금 저기 할 수 있는, 이분이 도와주거나 뭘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.
음. 운이 확실히 요번에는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.
예, 들어와 있어요.
음,
그래서 아마 이분은 좀 괜찮을 거예요. 아까 그분보다도 더.
음, 음.
장기적으로 봐도 더 잘 풀릴
아, 또 방송 생활, 뭐 연예계 생활도 좀 더 오래 할 수 있는 그분보다.
거예요. 예, 예, 예. 섭외를 한다 그러면 이분이 1등이에요. 오히려. 아까 그분보다. 얼굴이 이쁜 게 다가 아니라니까.
아, 그래요? 아,
어쩔 수가 없어요. 딱 보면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